자, 담원기아와 F4Q. 아, 정말 화이팅이 넘치는 이런 아, 함성 소리가 좀 들리고 있습니다.
네.
그 첫 번째 바인드인데요.
어, 그렇죠. 정찰자까지 보내면서 확실하게 몇 명인지를 보고 싶은데 딸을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면 알겠네요.
네.
자, 시밥 선수 연막발과 함께 뒤쪽으로 빠져나옵니다.
A에 이렇게 오, 어?
오호, 파이브 케이.
그 파이브 케이를 빨리 걷어내지 못하면 이거는 담원이 어려워요.
오, 자,
와, 잡아냈어요.
아, 시크릿 잡아냈네요.
그런데
켈리.
그러니까 이게 담원이 진짜 무서운 게
양각이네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더인데 되게 총도 잘 쏘고 켈리도 되게 안전하게 할 때는 되게 안전함을 유지하지만 또 에임이 또 돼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아, 유진 선수까지 에피나를 마지막으로 잡아내면서 자, 그리고
네.
스파이크가
켈리 선수.
자, 설치는 했습니다.
설치되었습니다. 여기야.
자, 그러면 거의 두 명이 이곳에 있다는 게 확인이 됐어요. 자, 따가 켈리를 잡아냈는데요.
램프가 교환만 되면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안
자,
와, 잡아냈어요.
되네요.
어허! 야, 이러면서 그대로 F4Q 다시 한번 되갚아줍니다. 라운드를 가져가는 F4Q 이 대 일입니다.
와, 지금 충분히 이게 F4Q 할만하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여대가
그렇죠?
아, 파이브 케이가 일단 램프 쪽에 한 명의 선수,
왔습니다.
안 밀려요.
그리고 와!
에임만 어, 살았어요?
오, 텍스처.
한 명 남았습니다.
자, 페인탄
자, 이러면 에피나 혼자.
켈리에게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죠. 예.
뒤쪽을 두드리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는 버니 선수가 전진을 나가봅니다.
네.
그리고 아, 데미 장식으로 켈리 선수부터 끊어줍니다.
치밥이 버니만 의식할 거라 이거는 파이브 케이가 나와줘야죠.
파이브 케이 옆쪽 그러면
자, 순풍 싸움인데요.
예, 나, 어,
오, 잡았어요,
오, 치밥!
치밥!
치밥.
그리고 빠졌어요.
파이브 케이는 거기 있는지 몰랐는데 이게 에임으로 잡아낸 거라.
네.
조용히.
아테드 하지만 교환됩니다.
오늘 치밥의 감이 너무 좋은데요?
앞쪽을 정찰한다.
자, 그리고 유진 선수는 욕탕 쪽에 있음을 확인을 했습니다만 그대로 설치.
설치되었습니다.
근데 램프를 누군가 가져야 되는, 뚫어줘야 되거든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따가 유진 교환.
안 싸워주죠.
자, 이러면 안 싸워줘야죠.
안 싸워주고 양각 잡게. 와!
와, 치밥 센스 있습니다.
아, 예.
어, 센스 진짜 좋았어요. 양각 잡았어요, 결국. 와!
야!
이 담원기아가 지금 에프포큐의 조합을 완전 읽고 있는 것처럼 후방을
네.
와, 근데 투,
아!
쪽을 아!
아니, 아니,
안 간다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와.
투마샬이에요, 지금.
네.
자, 그리고 따 선수가 욕탕 쪽인데 와, 따!
와, 궤돌격도 있는 데다가 자 일단은 목욕탕 지우고,
자, 아, 텍스처.
왜냐하면 본인들이 총기가 기니까 목욕탕만 나오게 해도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고 있죠.
자, 갓대 선수가 일단은 사냥꾼의 분노로 시간을 벌었습니다만 시크릿이 도와줬어요.
시크릿
아, 갓대대 마샬.
마셜.
데미장식
오지 마라.
네, 시간만 끌어도.
네, 오지 마라.
봤어요.
아,
와, 켈리.
와.
켈리. 자, 베이스 쪽에서 이제 달려오고 있는 F4Q 선수들이고요. 자, 치밥 선수가 아, 유진이 또 에피나 선수를 뒤쪽에서 끊어줬습니다.
네,
기역자 쪽이었고요.
정말 담원기아도 걸을 타선이 없어요.
맞아요.
네,
자, 버니 선수가 내려오긴 했는데
이러면 나오죠.
버니 치밥 선수 보이지 않는 가운데 텍스처.
아, 거리, 와, 어그로. 아이, 예,
어그로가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자, 무결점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아, 담원기아입니다.
네, 그렇죠.
구 대 일. 방금 전에 버니 선수의 무빙.
지금 여기까지 에피나가 돌았으면 사실 위치는 뻔한 거거든요.
오!
맞습니다.
와, 치밥! 아니 방금!
아니, 치밥이 말을
아니,
아니 두 번째 임!
방금 첫 번째도 사실 말이 안 됐어요.
맞습니다.
먼저 총을 들지 않았거든요.
어, 이거 에피나가 뒤를 물리겠는데요, 오히려.
어, 근데 이게 에피나의 위치가,
아, 이건 몰랐고요. 신경절도.
자, 두 명씩 남았습니다. 이 대 이 상황입니다. 지금 해볼 만한 싸움이 됐습니다.
와, 화살 안, 안 걸렸어요.
와, 치밥. 와,
야,
와, 갓데드의
이걸 잡았어요?
갓데드!
갓데드.
감이!
오! 오.
네, 인도하는 빛 조심해야 됩니다.
네, 자, 일단 갓데드 두 명.
오, 갓데드?
와, 갓데드가 오늘 긁히는데요?
좋아요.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거기다가 이제 텍스처 한 명만 남았는데요. 근데 파이브케이 선수가 헤븐 쪽이거든요. 아, 파이브케이가 텍스처를 잡아냅니다.
어,
구 대 삼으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담원기아, 그 당시에 항상 터져줬던 게 사실상 파이브케이 선수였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 자리, 이 자리.
후에마이를 이거 외쳐줘야 됩니다.
와, 수풍!
자, 총알 장전.
야, 치밥.
어, 이걸, 와.
아, 하지만 에피나.
그래도 켈리 백업.
네.
근데 팀원이 백업할 수 있는 시간을 번 게 문제예요.
맞아요.
약간 lurker 역할이 가능한 어떤 설계가 베스트긴 한데 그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잘 돌렸죠?
어허, 따가 일단 시크릿 잡아냈고요. 자, 켈리. 자, 엘보 쪽. 아, 잡아냈습니다. 버니를.
네, 체력이 너무 없었죠?
네. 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좋은 자리를 먼저 잡으면 에임으로는 안 밀려요. 그러니까 앞선 경기도 담원기아가 가능했던 이유가 스카이와의 연계도 있었지만 본인들이 좋은 자리를 먹었기 때문에 그게 대응이 된 거거든요.
네네. 아, 오늘 처음 봐요. 지금.
어차피 뭐 세이브 라운드인데 저지 앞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네. 아, 파이브케이와 에피나가 들어가면서 그대로 두 명을 눕혔습니다. 바로 설치.
총기를 그래도 하나도 못 떨구는 거는
어, 유진이 일단
네, 하나.
아, 그래도 하나.
따 선수 정리.
되게 저지라서
두 명 남았어요. 아, 버니.
램프 쪽 주도권을 좀 뺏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와!
와, 시크릿!
하나 더! 이거죠! 이거면 뭐, 예.
와! 자, 버니 선수가 램프 먹었습니다.
샷건인 가능성이 있으니까 거리 벌려준 거 좋아요, 지금.
자, 네.
이제 켈리입니다. 자, 일단 다른 선수들이 올 때까지 좀 시간을 계속해서 기다려주고 있는 켈리. 텍스처 선수.
네,
아, 예.
어허.
이거 설치하느라 어쩔 수 없었고요.
네.
쓰는데,
아, 에피나가 유진을. 그리고 아, 교환, 교환.
자, 서로 트레이드 싸움.
와! <laughs>
버니! 하지만 뒤쪽에 텍스처. 자, 갓대도 혼자 남았습니다. 자, 텍스처.
야. 그러니까 텍스처가 또 살아날 때가 됐죠. 전반전은 뭐 치밥이 많은 걸 해줬다라면 언제나 그랬어요.
자, 이거 baiting 해준다면? 그렇죠.
아!
와, 이게 윈도우 꼭 올 때면 시크릿이 꼭 이 자리에서 지금 샷건을 들고 있어요. 램프는 저지.
자, 텍스처. 한 명을 끊어내고 그대로.
자, 이거 버니 선수가 들어가줘야 되는데 데미장식.
아, 이건 좌절이에요. 예.
와, 텍스처 센스가. 하지만 켈리 선수가 한 명 끊어줬고요. 서로 교환합니다.
아, 근데 미니게임 진짜 잘하네요.
아,
네네.
예.
아, 그대로 십일 대 오.
어, 예.
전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뒤쪽으로 나와 있는지 에피나 선수가 확인까지.
와, 근데 머리 쓰다가 오히려 당했어요.
<laughs>
충분히 돌릴 만한 상황.
어, 다 찍혔죠?
와! 예.
자, 페인트 다 피해줘야죠. 자, 버니
이제
자, 이거 둘 다
선수
둘인 거 모르죠?
겹쳐있기 때문에 위험하죠?
둘인 거! 둘 다 퇴근!
위치했어요. 둘인 거 몰라도 되네요.
예, 모르, 몰라도 되죠, 저지라.
예.
설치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에피나가 텍스처 선수까지 마무리를 지으면서 나의 그 옷이라도 받아라.
아,
자, 버니 선수가 예, 켈리 선수를 킬했습니다만 아, 치밥 좋아요.
네, 어, 근데 치밥의 위치가 시야가 안 보였을 텐데도 나가서 잡았어요.
아, 네.
네, 사냥꾼의 분노는 잘 피해주면서 에피나! 하지만 시크릿이 잡아냅니다.
오, 시크릿 잡아냈습니다. 자, 문제는 파이브케이 선수인데요.
자, 그리고 시크릿!
와, 이거 커요. 이거 큽니다.
자, 이러면 숫자가 하나 더 많을 텐데요.
추적자.
와,
아,
와,
시크릿!
시크릿! 세 명째!
시크릿!
욕탕이 하나.
아, 이거는 정보까지.
나머지 위치 알고 있고요.
와, 진짜 스카이 목욕통에, 목욕탕에 전질 약간 늦추거나 이런 플레이 많이 하죠.
네, 어우, 서로 교환.
자, 그 와중에 교주.
이 와중에 시크릿이 잡았다는 것도
네,
저, 저도 그게 놀랐어요.
신기해요.
정확합니다.
지금 에임을 왼쪽으로 당기면 헤드를 긁었거든요. 자, 네.
파이브 케이. 하지만 텍스처.
와.
아, 머리를 맞다 보니까 에임 펀치.
자, 이번에는 나의 데미 장식.
야, 이거 세기타예요. 텍스처. 아, 레이즈 많이 늘었네요.
나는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자, 램프 쪽에 두 명의 선수가 기다리고 있고요. 일단은 피해망상으로 눈이 멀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스카이 활용이 너무 좋아요.
어두와. 네, 따치밥.
네.
뒤쪽으로 가다.
어.
와, 그냥
어!
그대로
해체.
<laughs> 그러지 채!
까게입니다.
아, 시크릿의 영리함.
담원기아가.
거의 뭐 따가 더블 킬 했을 때 에프포큐는 축제였는데 갑자기 경기가 끝났어요. 예.
그러니까요.
에프포큐가 선택한 전장 어센트에서 펼쳐지는 오늘의 두 번째 매치입니다.
일 세트 말미에는 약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치밥 이게
이번엔 무시 쓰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치밥 치밥. 하지만 에피나.
와, 에피나가 어깨를 제, 제대로 쪼개. 근데
어, 유진!
아, 유진 한 명을 끊어냈어요. 하지만 따가 가, 갚아줍니다. 그리고 B 사이트 진입. 자, 그럼 두 명.
자, 충격, 예, 충격 화살 이제 빠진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텍스처가
자, 텍스 선수가 들어가줘야겠죠?
와, 시선 끌어주려고. 와, 그러니까 본인이 마무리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들어와서 그 옆에 있는 시크릿을 조금 더 편하게 해주는.
아하. 위치 못 봤어요. 텍스처가 그대로 예, 마무리를 하면서 시크릿 선수가 자, 해체까지 성공합니다.
네, 일 대일 교전을 어 이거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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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와, 이거를.
어, 이거 파이브 케이
아,
아,
선수가 긴장감이 확실히 있어 보이네요.
이거는
예.
알고 있죠? 치밥?
자, 그리고 맞아요.
와, 근데 이거 두 번째는 욕심이에요. 예, 근데 상대가 화력이 안 되고 라운드가 연전연승이 돼야 되거든요.
맞아요. 아, 캐리 선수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방금 전에 또 텍스처 선수가 굉장히 아, 영리하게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바로
어, 근데 이거는 알아요. 알아요. 미드 지금 집중력 올라가 있는
네,
와, 아니, 이걸 치밥이!
상황이에요.
치바. 이
사운드도 들었고 그 전에 영역 싸움, 그 인포메이션 싸움에서 미드를 의심하고 있는 턴이었어요.
자, 그리고 알에스가?
하지만 에피나.
자, 레이나 궁기. 체력은 없습니다.
자, 일단 에프포큐 선수들이 하나하나씩 눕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라운드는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네.
에프포큐.
어우, 따.
그렇죠.
거기다 버니. 마지막 켈리 선수입니다. 위치 확인했죠?
아, 근데 이 팀의 진짜 가장 큰 힘은 와!
어허,
오, 켈리!
어?
켈리. 자, 과연, 과연
예,
아.
맞다.
어렵죠. 이거 잡았으면 난리 나는 겁니다.
네. 자, 자 그리고 버니.
자, 그리고 버니 선수.
네. 아, 기존에 하던 그 이동이죠?
아, 이거 정말 버니가 정말 마련을 알고도 못 막는 버니 타임!
와! <laughs> 자, 버니! 이 킬!
이게 버니 타임에 알고도 못 막는.
야, 지, 진짜 토끼. 정말 버니.
오, 하나 더?
예.
어, 버니 버니였습니다.
저거에 비전도 갔었어요.
야, 진짜 웃음이 나오는 정도의 무빙이에요. 자, 파이브 케이가 정원을 먹고 있습니다. 없는 척 하지만 파이브 케이 치밥을 정리합니다.
에피나가 있습니다. 이게 수비 때 에피나, 어이구야.
어?
당황스러운 상황이고.
그러게요. 그래서 하지만 에피나가 정리합니다. 그러니까 에피나 선수가 오늘 지금 계속해서 터져주고 그리고 텍스처는 칼날 폭풍.
맞습니다. 원투 잡고.
어, 갓데드를 하지만 교환.
와, 무빙. 그러면서의 자,
자, 알람봇이 일단은 터졌고, 아따!
와, 따가 너무 잘 쐈네요.
와인에서 그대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헤븐 쪽으로 들어오는 건 샷건의 밥이 돼요. 이렇게!
아, 이러면
데미장식까지?
아, 말립니다.
야, 버니가 해냅니다. 삼 킬을 해내면서 F4Q 다시 한번 웃어봅니다.
예.
자, 총기 상황이 좋지 않은 담원기아입니다. 네, 버키를 구매한 아, 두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요. 셰리프와 버키의 조합입니다.
버키?
하나?
치밥!
와, 그렇죠. 두 번째 쪽은 이제,
아, 근데 이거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살았습니다, 일단은.
야, 너무 잘 빠졌어요. 와!
하나 더!
하지만 치밥! 한 명 더.
총기 압수!
그리고 눈총. 한 명,
아,
와!
세
치밥!
뒤에서 치밥과 켈리!
명!
근데 이게 또 너무 많이 떨...
대기! 하지만 에피나 그대로 유진이 데려갑니다.
야, 난리 났습니다.
스카이와 소바가 있는 조합이라서 공격 때 피스톨 라운드 이기면 모르거든요.
그렇죠. 어, 하지만 에피나.
야, 근데 이 자리는 오늘 너무 고생하네요, 텍스처.
음, 텍스 선수가
와,
와, 눈 멀고 나서.
와, 버니.
진짜 버니.
사실 버니 선수가 지금 움직이는 모습이 비슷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야,
그 뒤쪽으로 좀 빠져줬네요, 이번에는.
네.
예.
자, 나 또 들어간다.
자, 데미장식.
나 또 들어갑니다. 어디 있을까요?
살짝 실수가 있었습니다.
와, <laughs>
안 맞았어요?
아, 하지만 텍스처 이번에는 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
네, 이번에 소이탄이 있었기 때문에 본대가 못 들어왔죠.
정말, 예. 정말 쉽게 표현해서 망했어요.
우리 팀도 없었네요.
예.
자, 파이브케이 하지만 텍스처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이러면 모릅니다. 총기를 아끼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뭔가요? 음, 그렇습니다. 아, 하지만 치밥.
근데 방금은 어느 나라 화살이죠? 예.
자, 치밥.
이, <laughs> 이거 못 나가죠.
정말 눈치 싸움이.
예. 예, 정말 너네 지독하다. 이런 생각 들만한.
예, 예.
아, 충격 화살로!
아!
아, 예.
이래서 옆에서 저 소리가 나왔군요.
네.
저 소리는 이겼을 때 나오는 탄성인데 알고 보니 절규였네요.
<laughs>
예,
<laughs> 예.
네.
절규였어요. 예.
야, 이게 오딘 소리를 들었는데 다시 돌려요? 심리전. 그러니까 비, 와, 이거는 완전
와.
추적자로.
갇혔어요. 인도하는 빛
와, 제대로 들어갔어요,
와, 여기 다
눈물없죠.
연계.
맞았어요.
예.
정찰도 맞았어요.
다 같이 미드 싸움을 걸었던 거. 그리고 그 앞에 연막이 있었어요.
와, 예측
네네. 자, 텍스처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킬은 나오지 않았고요.
잘 잡았어요. 백포트. 아,
오, 이거를?
어!
이거를 져요?
자, 치밥.
자, 시간이.
시간이 안 되네요.
야, 시간 없어요. 예.
그대로 아, 자, 전반전 이걸도 킬을 냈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변의 중심이에요. 물론 이제 끝난 거 아니지만, 자, 정찰용 화살을 던지면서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들어 던지고.
자, 정원 레이나 싸움.
오,
아, 근데 이 권총 라운드의 레이나는 약간 괴물이거든요.
그렇죠.
오,
하지만
어, 그걸 또 버니가?
버니!
버니가 버니 세 명, 세 명째.
버니, 버니, 버니. 자, 버니냐 시크릿이냐, 버니냐 시크릿이냐.
설치는 담원에서 했습니다.
뺑, 아이고,
아, 이걸 미스!
아, 스크린.
아이고.
<laughs> 자, 어우, 텍스처 하지만 교환.
어.
다시 한번 교환합니다.
아, 네, 예. 이거는 뭐 사실 화력 차이 때문에 미니게임 되면 어렵죠?
네. 완벽하게 착용 중입니다. 하지만 버니가 쉐리프.
버니 끊어냈고요.
와, 근데 많이 떨궜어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아, 좋습니다.
아,
와, 진짜 너무 잘 쐈어요.
충격 화살.
맞아요.
그러니까 지옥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계속 나오려고 그러면은 충격 화살, 충격 화살 나오려고 하면 인도하는 빛, 나가려면 눈총.
야, 그러니까요.
retake를 시간을 태우기에는 정말 좋은 조합이에요.
네, 아, 파이브 케이.
충격 화살 두 번에, 오우!
아, 일단 한 명 시크릿 선수.
아, 말씀해 주신 대로 잘 나왔고요.
어우, 근데 에피나.
에피나.
자, 가떼 선수 마켓에서 나왔습니다.
와, 딱, 어, 야, 저걸?
어, 따.
오, 따.
와!
아, 텍스처까지.
이거 걸렸어요, 그리고!
자, 일 대
와,
우와!
텍스처
텍스처!
텍스처!
사 킬 클러치.
아, 중요한 거였어요. 이거 정말. 와, 이게 그간 잠들어 있었던 이 맵에서의 텍스처가 무조건 해체자만 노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아니, 스카이가 몸을 열어요.
어, 안 놓쳐요. 자, 에피나. 네. <laughs> 시크릿.
오, 스카이가?
그러니까 오늘 연, 여는 거.
데미장식?
예.
아, 세
어, 이거
이게,
명.
위험하죠? 오, 이러면?
와!
갓데드.
보고 있네요, 여기 앞에. 어, 마샬이랑?
눈총 한 번. 하지만 파이브 케이가.
예.
와, 이거는
텍스처, 텍스처,
와!
피해가 잘 들어갔고,
<laughs> 아, 근데 칼날
텍스처.
텍스처!
폭풍은 원래 명품이에요.
아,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
예.
자, 근데 여기서 돌려야죠, 담원기아는.
예, 당연히 돌려야죠, 이거는.
있는 거 알고 있고요.
자, 파이브 케이 선수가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시크릿 선수가 눌러주고 그대로 B 사이트 설치합니다.
네. 설치하고 추적자 제거되면 들어올 때 인도하는 빛, 그리고 또 한 번 인도하는 빛. 마음은 급해지고 에임의 집중력은 떨어지는 거죠.
타이밍이. 하지만 시크릿 선수가 잡아냈고요. 가다가 거리를 좁혀놨어요.
와,
와, 시크릿!
와, 시크릿!
이 싸움 되게 중요해요.
확인했어요. 자, 엔트리.
아, 근데 따가 나무 싸움을 너무 잘해주는데요?
와, 시크릿이
어, 시크릿이 램프 쪽 정보만 듣고 그대로 킬.
네, 따, 따.
정확합니다.
이거, 어, 따!
오, 따가?
어, 따! 삼 킬!
접으면서 월 샷?
아,
와,
아, 에피나.
에피나, 에피나 선수도 하지만 그 공격까진 아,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에피나.
시크릿이 일단 따 선수를.
근데 오늘 시크릿은 제가 보기에 최근 경기 중에 제일 잘하는 애예요.
맞아, 오늘 너무 컨디션 좋은데요.
그러니까 예전에 퍼스트 스트라이크 때도 정말 잘했거든요, 시크릿이.
네네, 아우, 갓데드.
죽음은 냉정한 거야.
자, 백포터 두 명, 유진.
자, 유진이 안 죽는 게 중요한데.
하지만 텍스처가 한 명, 그리고 파이브 케이.
하나 더.
아, 파이브 케이!
파이브 케이?
와.
한 명 더. 하지만 유진!
아, 근데 유진, 유진이 무빙이 진짜 좋네요.
유진 하나 남았어요.
어, 유진?
예, 근데 데미장식 그리고
아, 그대로.
네.
정리 페이탄.
예.
오히려 나무 정원 라인으로 들어가서 탑 쪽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인도하는 빛과 함께 텍스처 선수 안쪽으로 들어오는데요. 나노 수험까지 한번 빠져줍니다. 하지만
어, 이거는
와, 따가 나왔어요, 연막
따!
따가, 네.
사이로.
아, 유진!
와, 유진 대박! 아, 저걸 이겼어요.
아,
자,
아니, 유진 때문에, 아니, 이게
켈리!
켈리도!
켈리!
유진 때문에 열렸어요.
켈리 한 명 더!
와, 유진 켈리 오늘 정말?
궤돌격과 사냥꾼의 분노? 켈리가?
확인했죠? 켈리, 그리고 치밥의
와.
와.
스팅어까지.
버텨야 돼요. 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
아, 근데 버틸 수 있을까요?
버텨야 돼요.
아,
아하!
아, 담원기아 텍스처까지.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에피나 등장합니다.
와,
아
자, 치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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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선수만이 남았어요. 버니와 갓데드.
야, 각을 안 줘요. 야,
어,
와,
치밥!
치밥.
치밥. 궤돌격으로.
아, 근데 진짜
자, 마샬.
버니?
자, 버니,
와!
버니?
버니, 버니.
체력이 없긴 합니다.
야, 정말 예, 유작은 기가 막혔습니다 지금.
아, 그대로 유진 선수가 버니 선수를 마무리 지어주면서 그대로 담원기아가 십삼 대 영으로 두 번째 세트까지 가져갑니다.
와.
아, 근데 담원기아가 역시나 뭐 엔트리 폭발력도 있지만 제가 오프닝에서 언급드린 대로 켈리, 유진, 시크릿 세 명이 진짜 보물이에요.
네.
보물.